안녕하세요. 영광중앙초 전문적 학습 공동체 아날로그 필름입니다. 원래는 교육용 동영상 제작을 위한 전학공으로 시작되었는데요. 코로나로 인한 온라인 학습 상황 때문에 수업 동영상을 포함한 온라인 수업 및 blended learning 학습을 위한 전학공으로 전환하였습니다. 온라인 수업 상황에서 여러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지만 전라남도는 다른 지역에 비해 빨리 오프라인 수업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언제 다시 코로나가 확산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제 교실에서 아날로그와 디지털을 혼합하여 사용하는 blended learning 방식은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판단하였고 본교는 재빨리 이를 대비하게 되었습니다. 본 전학공 소속의 교사들은 먼저 전학공을 통하여 기술적인 부분에 대한 연수를 먼저 진행하였으며 이를 바탕으로 그들의 학급에 먼저 blended learning을 적용하여 전체 교사들에게 적용 가능한 수업 모델을 발굴하였습니다. 이때 다양한 기술을 현란하게 사용하는 것이 아닌 교수, 학습, 평가를 더욱 효과적으로 실행하기 위한 수업 연구를 우선으로 수업 모델을 구성했고 개인 학습 강화와 교육과정 재구성의 이점을 갖는 blended learning 방식의 장점을 충분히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이에 전학공에서 발굴한 수업 모델을 전체 교사에게 제안하는 연합 전학공 연수를 진행하였고 전체 교사들이 이에 동의하여 현재 실행에 옮기고 있습니다. 이때 교사들이 수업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 본 전학공팀이 모든 기술적 세팅을 전담하였습니다. 이제 본교에서 blended learning은 일상적인 상황이 되었으며 개인 학습 강화로 인한 기초학력 강화와 디지털에 대한 호기심으로 인한 학습 동기부여, 그리고 학생들의 창의력이 발현되는 다양한 교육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어서 빨리 코로나가 종식되면 좋겠지만 그것이 어렵거나 많은 시간이 걸릴 것이라면 혹은 이번 기회에 앞당겨진 기술의 교육에의 도입이 나름의 이점을 가져서 이에 익숙해진 교사들이 다시 이전으로 돌아가기 어려운 비가역적인 상태가 되었다면 선생님들은 지금 무엇을 준비하시겠습니까?